유교 국가에서 불교는 탄압을 받았고 불교의 입지는 점점 좁아져 갔습니다. 게다가 심한 제약을 받기도 합니다. 사찰들을 줄이고 승려 인구수를 통제했으며 부역승을 모집해 공사 노동력으로 동원했습니다. 도성 출입 또한 제한되었습니다. 사찰에서 행패를 부린 유자들도 많았다고 하죠. 승려들의 대우는 비참해졌습니다. 조선에서 불교의 상황은 좋지 않았지만 명맥이 유지될 수 있게 중요한 역할을 한 승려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국 불교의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회통사상, 화합을 중요시했습니다. 임진왜란 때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움터로 나가 호국 불교의 정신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토록 불교를 탄압했던 조선이었지만 침략자로부터 나라와 백성을 지켜내기 위해 목숨을 걸었죠. 서산대사라고 불리는 그는 바로 청허 휴정입니다. 그는 십육 세기 조선의 승려입니다. 법명은 휴정이며 호는 청허입니다. 흔히 서산대사라는 별호로 잘 알려져 있죠. 그가 훗날 머물렀던 묘향산의 명칭인 서산에서 따온 것입니다. 휴정은 제자인 사명대사와 함께 임진왜란 때 활약한 승병을 일으켰던 인물입니다. 사상적으로는 선불교의 간화선을 중심으로 선종과 교종을 통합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유가, 불가, 도가가 본질은 서로 다르지 않다는 삼교일치를 주장하기도 했죠. 먼저 서산대사 휴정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휴정은 평안도 안주에서 태어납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불교와 관련된 몇 가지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세 살 때 어떤 노인이 찾아와 어린 스님을 보러 왔다고 하며 운학이라는 아명을 지어줬다고 하죠. 자라면서 놀 때는 모래를 쌓아 탑을 만들고 돌을 쌓아 절을 만들면서 놀았습니다. 글재주가 뛰어난 총명한 아이였다고도 하죠. 하지만 불행히도 그가 아홉 살 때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열 살 때는 아버지도 세상을 떠납니다. 휴정은 어린 나이에 혼자가 되었죠. 안주 목사 이사증은 혼자가 된 휴정을 가여이 여겼습니다. 그는 휴정이 총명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공부시키기 위해 한양으로 데리고 가서 성균관에 입학시켰죠. 휴정은 성균관에서 삼 년 동안 공부합니다. 그 역시 출세를 위해 열다섯 살에 과거 시험에 응시합니다. 하지만 떨어졌습니다. 낙심한 휴정은 머리도 식힐 겸 동료들과 함께 산천을 유람하기 위해 한양을 떠납니다. 호남 지역으로 내려간 그는 지리산에 도착했죠. 휴정은 지리산에 있는 여러 사찰들을 방문합니다. 그러다가 한 승려를 만나게 됩니다. 숭인이라는 승려였는데 그는 휴정이 보통 인물이 아님을 알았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는 마음을 심공급제하여 속세의 명리를 끊게나. 휴정이 물었습니다. 심공급제가 무엇입니까? 그러자 숭인은 눈만 꿈뻑거리다가 말했습니다. 알겠는가? 이해할 수 없었던 휴정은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숭인은 말했습니다. 말로 하기는 어렵다네. 그리고선 그에게 각종 불교 경전을 읽어보라고 권합니다. 휴정은 여기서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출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영관대사에게도 가르침을 받았으며 육 년 동안 행자 생활을 마치고 스님이 되었다고 하죠. 이때 휴정이라는 법명을 받았습니다.
휴정은 열심히 수행에 임하면서 지냈습니다. 어느 날 한 마을을 지나갈 때였습니다. 우연히 닭 우는 소리를 듣게 되었는데 이때 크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휴정은 깨달음을 시로 남겼습니다. 머리털 하얘져도 마음은 늙지 않는다고 옛사람이 이미 말했다네. 닭 우는 소리를 들으니 대장부 할 일을 마쳤네. 홀연히 깨닫고 나니 본래 모두 이러할 뿐 천만금의 수많은 경전들도 본래 한 장의 빈 종이었네. 깨달음에 이른 휴정은 이후 승과 시험을 치릅니다. 승과제도가 잠시 부활했을 때였죠. 승려가 치르는 과거시험입니다. 능력이 뛰어난 승려를 선발해 직책을 내려주는 제도죠. 고려 때부터 조선시대 전기까지 시행되었으나 연산군에 이르러 중지되었다가 중종 때 폐지됩니다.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를 억제하는 숭유억불 정책이 강해지면서 승려들은 조선에서 활동하기가 쉽지 않았죠. 그런데 명종 때가 되자 승과제도가 다시 부활합니다. 당시 섭정하던 문정왕후가 부활시켰죠. 명종은 어렸기에 모친인 문정왕후가 권력을 잡고 있었습니다. 집권욕이 강해 권모술수에 능한 인물이었죠. 그녀는 불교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보우라는 승려와 함께 불교를 지지하는 정책을 펼쳤죠. 유자들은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고 있었습니다. 휴정은 이때 승과시험을 치르고 합격합니다. 이후 서른여섯 살에 교종판사와 선종판사, 봉은사 주지를 맡으며 활동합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 년 만에 스스로 그만두었죠. 이런 직책들이 승려의 본분이 아니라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처해서 떠돌이 수행자가 되었습니다. 금강산, 묘향산 등 각지를 돌아다니며 수행했고 이때 제자들을 받아들입니다. 그 수가 약 천여 명이라고 하죠. 사명도 휴정의 제자가 됩니다. 또한 처영대사, 영규대사도 휴정의 제자였죠. 이들은 훗날 닥쳐올 임진왜란 때 승병장으로 활약한 인물들입니다. 휴정은 오랜 시간 동안 산속에서 저술활동과 수행을 하면서 살게 됩니다. 선종과 교종의 대립을 완화하고 유가, 불가, 도가의 가르침을 정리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선과귀감, 유가귀감, 도가귀감을 지었죠. 문정왕후가 세상을 떠나자 유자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승과 제도를 폐지합니다. 잠깐이나마 불교가 자리를 잡으려 했으나 제도의 폐지로 완전히 유학자들의 세상이 되었죠. 승려들은 다시 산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명종도 얼마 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선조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선조 때 선비들은 자기들끼리 당쟁에만 몰두했습니다. 한편 백성들의 민심은 갈수록 흉흉해졌죠. 그럼에도 선비들은 동인과 서인으로 나뉘어 서로 다투기만 했습니다. 그러다 동인편에 있던 정여립이 반란을 꾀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정여립은 포위되었고 자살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당쟁은 더욱 격화되었죠.
그런데 휴정이 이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누명을 씁니다. 이때 그는 나이 칠십의 노승이었죠. 그의 제자 사명과 함께 옥에 갇히게 됩니다. 휴정이 지은 시가 역모와 관련이 있다는 어떤 승려의 잘못된 진술 때문이었죠. 하지만 곧 무고가 밝혀져 휴정과 사명은 풀려납니다. 풀려난 휴정에게 선조는 그림과 시를 하사합니다. 휴정도 시로 답했고 선조는 감격했다고 하죠. 그리고 약 이 년 후 조선의 어두운 그림자가 찾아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일본은 수백 척의 배를 이끌고 조선을 침략합니다. 제대로 된 대책을 하지 못했던 조선은 단 이십 일 만에 한양을 점령당합니다. 선조는 그보다 빨리 평양으로 도망갔죠. 그러다 다시 의주까지 피난을 가게 됩니다. 적들은 평양성까지 점령해버렸죠. 한편 지방 곳곳에서는 의병들이 봉기해서 적들에 맞섰습니다. 승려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때 영규대사가 처음으로 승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는 청주성 전투에서 큰 활약을 합니다. 하지만 금산 전투에서 전사하고 말았죠. 선조는 승병들이 도움이 될 것이라 간파했는지 묘향산에 있던 휴정을 불렀습니다. 이 위기에 대한 대책을 물었죠. 휴정은 말했습니다. 늙거나 어린 승려들은 저를 지키게 하고 다른 모든 승려들은 나라를 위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휴정은 승려들과 함께 나라를 지켜낼 것을 약속했죠. 선조는 그 자리에서 팔도 도총섭이라는 승군의 총지휘관 직책을 내렸습니다. 휴정은 전국에 격문을 내려 승병을 모집합니다. 그렇게 모인 승병이 대략 오천 명이었다고 하죠. 승병들은 무술이 뛰어났으며 산속 지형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전투에서도 큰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휴정 휘하에 천오백 명이 모였고 금강산에 있던 사명의 칠백 명도 합세했습니다. 이들은 명나라 원병과 함께 평양성을 탈환합니다. 임진왜란의 전세는 역전되고 있었죠. 하지만 휴정은 이미 나이 칠십오 세의 노승이었습니다. 군대에 있기엔 너무 늙었죠. 그는 승군을 이끄는 역할을 제자들에게 부탁합니다. 특히 자신의 직책을 사명에게 넘겨줍니다. 사명은 휴정이 맡았던 승군의 총지휘관 역할을 이어받았죠. 이후 사명은 전투에서 승병을 지휘하고 적과 협상해 포로를 구출하는 등의 활약을 합니다. 휴정은 묘향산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저술활동을 하며 생애 마지막을 준비했습니다. 임종에 들기 전 그는 자신의 영정 뒷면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팔십 년 전에는 그대가 나이더니 팔십 년 후에는 내가 그대이구나. 그리고 그대로 앉아 열반에 듭니다. 이때가 팔십오 세였습니다. 휴정은 호국불교의 정신을 보여주기도 했지만 한국불교가 현재까지 명맥을 이어올 수 있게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가 중요시한 불교 사상을 쉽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선가귀감이라는 저서를 남깁니다. 휴정은 당시 불자들이 불법을 배우기가 어려워 막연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핵심 가르침을 가려 뽑아 쉽게 정리했죠. 선수행을 위한 지침서 같은 느낌이라 친절한 편입니다. 각자의 근기에 따라 수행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글이죠. 조선 불교가 자리를 잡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그의 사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먼저 많은 인물들이 주장했었던 삼교일치, 회통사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유가, 불가, 도가의 삼교일치를 주장합니다. 휴정은 유가와 도가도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유가귀감, 도가귀감의 저서를 남겨 선가귀감과 함께 삼가귀감으로 정리합니다. 다른 학문이라고 배척하지 않았으며 결국 본질은 서로 다르지 않음을 말합니다. 불가에서는 궁극적인 마음을 불성이라 말합니다. 유가에서는 이를 태극이라고 말합니다. 도가에서는 이를 도라고 말하죠. 표현하는 방식은 서로 다르지만 석가나 공자, 노자 모두 궁극적 본질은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언어로 표현하기 힘든 어떤 진리의 세계를 말해 일단 임시로 어떤 물건이라 칭합니다. 여기 어떤 물건이 있다. 본래 밝고 밝아 신령스럽다. 생겨난 적도 없고 소멸된 적도 없다. 이름을 지을 수도 없고 모양을 그릴 수도 없다. 어떤 물건에 대해 혜능과 제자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혜능이 물었습니다. 어떤 물건이 있는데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다네. 이것은 무엇일까? 그러자 제자 신회가 답했습니다. 그것은 부처의 본원이며 바로 불성입니다. 그러자 혜능은 아쉬워하며 말했습니다. 어떤 물건이란 말도 맞지 않는데 너는 어찌 불성이라고 이름 짓는가? 신회는 혜능의 법을 이어받지 못했지요. 이번엔 혜능이 멀리서 찾아온 남악 회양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는가? 회양은 도저히 답할 수 없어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팔 년이 지나서야 다시 대답하러 돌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설령 어떤 물건이라고 해도 맞지 않습니다. 혜능은 비로소 만족했다고 하죠. 어떤 물건이란 일반적인 논리로 파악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이라 규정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고 하죠. 단지 어떤 물건을 설명하기 위한 방편들이 있을 뿐이죠. 그 방편으로 사용한 언어를 교라고 합니다. 진리를 탐구하기 위한 이론, 설명서 같은 것이죠. 부처의 말씀, 입으로 전한 가르침을 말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론을 붙들고 있어도 진짜를 체험할 수 없다면 소용없겠죠. 그 진짜 체험, 부처의 마음을 선이라고 합니다. 선은 가섭이 이어받고 교는 아난이 이어받았다고 하지요. 따라서 선과 교는 모두 부처에게서 나온 것이니 둘 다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선승인 그는 부처의 마음, 선을 중요시한 모습이 보입니다. 휴정은 수행 방법으로 간화선을 이야기합니다.
화두를 들고 참선하는 수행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조주의 무자 화두가 있죠. 왜 조주가 무라고 말했는지 끊임없이 의심하며 생각해보는 수행 방법입니다. 간화선은 북송시대 때 대혜 종고에 의해 널리 퍼졌으며 수많은 선수행자들이 강조하는 수행 방법입니다. 휴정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선가 귀감에는 참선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참선에는 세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한다. 첫 번째로 큰 믿음을 가지는 것이고, 두 번째로 큰 투지를 가지는 것이며, 세 번째로 큰 의심을 가지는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죽은 말, 사구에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사구는 정답을 정해버린 말입니다. 논리적으로 풀어서 답을 내려버리면 거기서 끝납니다. 답을 정해버리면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아 화두는 더 이상 살아있지 않은 죽은 화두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죽은 화두, 사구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죠. 불교는 깨달음의 세계를 바라봅니다. 언어에서 언어로 끝나는 죽은 말이 아닌 언어를 넘어선 이상을 탐구해야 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말, 활구를 참구해야 한다고 하죠. 살아있는 말은 논리로는 설명이 안 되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막막한 벽으로 둘러싸인 생각의 공간에서 끊임없이 의심해 마침내 언어의 벽이 깨지고 모든 분별이 사라짐을 깨닫도록 도와주는 말이 살아있는 말, 활구라고 합니다. 논리보다는 직관으로 깨닫는 이치를 말하는 듯하죠. 휴정은 흔히 서산대사로 불렸으며 사명대사와 함께 승병장으로 활약한 인물로 기억됩니다. 다른 뛰어난 승병장들도 많죠. 누군가는 승려가 전쟁에서 살생을 해도 되는 것인지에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침략자들이 저지르는 만행을 그냥 지켜볼 수만은 없었겠죠. 휴정은 전쟁으로 희생되는 중생들을 두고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비록 전쟁이지만 침략자로부터 중생들을 구하고자 함은 자비심의 일환으로 볼 수 있죠.
잠시만요. 지금 알아보고 있는 임플란트 병원 정말 믿을 수 있나요? 제가